일단 이거
애미양 다
됐다.
먼저 얘네 둘을
쌤, 우리 정말 천재인 것 같아.
그거 같은데.
저희 너무 천재인 것 같아요. 나 우리
얘하고
딱 소리 났어.
우리 모두가 천재야.
이거 한 개만 해줄 테니까.
우리 힘내자.
어. 돌리세요. 돌리면 구멍이 들어갈 수 있으면 돌리세요.
근데 가운데는 왜 없을까?
돌려요? 돼요? 이제 할 수 있겠지? 반대쪽.
야, 명우야.
어, 다들 바꾸세요.
이렇게 꽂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좀 해세요.
어, 야.
돼요?
이렇게 꽂아야 돼.
선생님.
어?
이 나사가 여기에 들어가.
선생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네, 이거 들어가요.
얘들아 이거 어디다 끼워?
뭐? 이거 아직
이거 먹어?
이게 위쪽이 안 맞아요.
어, 먹지 말고.
자, 돌려보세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아니야, 이거 끼워.
여기에 라인 센서 라인 아래에 붙이는 거 했고, 이번에는 초음파, 이 눈깔처럼 생긴 이 초음파를 할 거예요.
나.
자, 요 놈은, 요 놈은 여기 보면은 몸체에 보면 스마일 마크가 있어요.
눈깔은 나쁜 말입니다. 내가 참.
스마일 마크 그 위에 눈 위치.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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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어, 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 눈, 눈 위치에다가 아래 양쪽 두 개를 이렇게 넣어서 하면 돼요.
됐다.
이거야.
그 눈 위치에다 아래 양쪽 두 개를 넣어서 하면 돼요. 보면은 웃고 있는 눈 위치 있지? 눈 위치가 요거 양쪽 두 개가 여-, 서로 연결이 돼요.
맞는 것 같은데?
거기다 육, 아까 여러분, 어, 바닥에 했던 것을
와, 야, 했다, 했다.
연결하면 됩니다.
육각으로 해요?
육각으로 연결해요.
야, 우리 했어.
야, 이게 끝에 있어야 돼요.
대박. 네, 두 개 다 해요.
두 개 다 합니다.
자랑하잖아. 자기 잘 됐다.
나 자랑 안 해.
음, 어, 이게 마이크가 좀씩 느려요.
세 개 다 끼워요?
어? 아니요, 세 개 다, 두 개밖에 안 끼워지지.
이거 여기 같은데?
요거 요거 이런 식으로.
나 알 것 같아. 아, 여기.
어, 웃고 있는데 바로 위에 눈 위치에다 요렇게 눈을 낍니다. 끼었나요? 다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전화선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게
전화선처럼 생긴 것을 고리를 풉니다. 그러면 전화선 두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 전화선 두 개. 하나는 노란색 위에다 꽂고
이게 여기 그런 것 같은데.
다른 하나는 아까 레미콘 아래에다 꼽습니다. 이때 꽂을 때 위아래를 살펴서 꽂으세요. 자, 하나는 노란색 위에다 또 하나는 레미콘에다 꽂습니다.
응? 뭐가?
똑똑 잘 맞죠? 그리고 레미콘 아래에 있는 여선을 아래 아까 모터선 넣었던 선에다 넣어서 위로 올라오게 하세요. 여기 구멍에다 넣어서 위로 올라오게 합니다. 자, 그러면 모든 선이 지금 위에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어떻게 해요? 파란색을
저 아까 잘, 잘못한 것 같은데.
모든 선이 위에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어떻게 올려요?
여기가 짧아.
네, 어디 구멍을 통해서 올려요?
길어야 된다.
여기 가운데 여기 구멍.
도와줘요.
됐다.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이거를 여기다 붙여야 돼.
여기다.
팔 번이 이렇게 돼 있어.
어, 꽂으세요.
아니, 팔 번이 이렇게 돼 있어.
꽂으세요. 꾹 눌러.
그리고 이게 뭐냐?
느낌이야. 됐죠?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다 이걸 넣어요.
참, 안 맞아.
이거 이거.
구멍에다 넣어. 잘 빼세요.
이거 다 제대로 다 끼워놔.
음.
근데 나 같은 기계치가 지금 이거가 안 되고 있다니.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 몸체에, 몸체의 껍질을 벗깁니다. 몸체의 껍질을 벗기세요.
야, 이게 딱 끼워줘야 되는데 안 돼.
자, 여기 몸체 뒤에 보면 껍질이 있죠? 몸체 뒤에 껍질을 벗깁니다. 몸체 뒤에 껍질을 벗기세요.
아까 이거 못 봤어.
학생들 다 하면 지금 학생들이 돌아다니면서 다른 학생들을 도와주면 건전지를 줄 텐데 지금 다른 학생들이 다 돼야 돼서 안 돼서 지금 오늘을 다 못 완성할 수도 있어요.
무슨 껍질인데요?
어? 어, 뒤에 껍질을
그냥
돌아다니면서 다른 학생들 도와주세요.
이따 문제
자기만 하면 안 돼요.
이거 껍질대.
차훈이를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동그리 상태가.
여기다 그냥 이렇게 꽂은 거야.
근데
꽂아봐.
다운아,
야, 이거 천재다. 이게 눈이었어. 이게 눈이야. 이게? 어, 봐봐.
그다음에 여기 아래다.
이게 눈처럼 보이잖아. 어. 아닌가? 이게 근데 이게 눈.
자, 이제 여기 바닥에 요거를 껍질을 다 뺐나요?
네.
바닥에 껍질을 다 뺐나요?
네.
뒤에 껍질을 뗐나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해야 할 게 두 가지, 두 개만 더 하면 돼요. 하나는 요거 배터리, 요거 배터리 부속하고 요거를 배터리 부속을 햄버거처럼 놓고 얘 놓고 배터리 놓고 뚜껑 덮으면 끝. 그런데 뚜껑을 덮기 전에 여기 선의 위치를 잘 맞춰서 합니다.
아.
자, 제일 먼저 할 거는
뭐야?
여기 보면은 양면 테이프가 있을 거예요. 양면 테이프.
하나 더 있는.
영양 정말 됐어.
양면 테이프가 있죠?
이렇게 있어요.
찍찍인데요?
어, 찍찍이가 있는 양면 테이프.
아니야, 떼면 안 될 것 같아.
자, 건전지 찍찍이가 있는 양면 테이프를 먼저 엠봇에다가 붙입니다. 어떻게 붙이냐면
뭘 붙여요? 이거를 붙이래, 여기.
이런 형태로 붙이세요.
안 돼. 아, 미안해. 어디요? 봐봐. 아니에요, 나. 어디다 붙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렇게 붙이라고.
진짜로 붙여요?
아래에서 T자가 되게 이렇게 붙입니다.
세로로 붙이래.
세로 이렇게?
아래에서 T자가 되게 이렇게 붙입니다.
설명서에는 가로로 붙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상관없어요.
가로로 붙여도 돼요?
어, 두 개다.
뭐야?
뭐하냐?
자, 이런 형태로 붙였나요?
세로 붙여.
T자로 다 붙인 친구.
여기다 붙이고.
네? 아니 아니 아니.
T자나 N자 두 개로 아래가 T자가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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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던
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붙여.
다 만든 친구 돌아다니면서 도와주세요. 그 스마트폰 하지 말고.
이렇게 붙이는 거 아니에요?
어, 스마트폰, 어, 맞아요. 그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 가려도 되나?
이렇게 하면 균형이 안 돼.
고정돼요.
아니 아니 아니.
자, 이렇게 다 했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중요합니다.
예.
자, 여기 배터리를 보면 배터리 선, 배터리 선이 뒤쪽 방향으로 가게 해가지고 얘를 위, 위에다 맞춰가지고 넣습니다.
선생님, 이거 얘, 얘 선이 찍찍이에 달아도 돼요?
선이 찍찍이에 달아도 돼요.
선생님, 이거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근데 안 보여요. 아니 얘.
계속?
자, 위에서 꾹꾹 눌러줍니다.
배터리.
자, 이 상태로 다 됐나요?
예.
지금 오 분 남았는데 배터리는 내일 연결해서 진행할까요? 아니면 조금만 더 할까요?
조금만 더 해요.
그럼 늦게 가는 친구들이 있으면 어떡해요?
선생님, 저, 아, 진짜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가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데
아, 저 빨리 가야 돼, 저.
어떻게 할까요?
아, 하고 싶은 사람은 하고 가라고.
그러면 일단 배터리를 나눠주세요. 건전지를 먼저 네 개를 넣습니다. 여기 앞에 나눠주는 거예요. 건전지를 먼저 네 개를 넣고 뚜껑을 덮습니다.
이렇게. 예, 어, 이렇게 이렇게.
뚜껑을 덮을 때 이 선이 양쪽으로 가게 덮으세요.
이게 나사를 건전지를 넣고요.
어, 건전지를 넣으세요.
네, 어, 넣으면 되죠, 그냥.
건전지를 넣어서
위에 딱
어, 거기서 앞으로.
뚜껑을 덮으세요.
건전지
어, 없는 사람 그냥 주세요.
다시 뚫기 귀찮으니까.
자, 그 다음에 뚜껑을, 뚜껑을 덮고 거기까지 한 친구는 선생님한테 옵니다.
야, 좀 이따 준대. 좀 이따
근데 근데 뚜껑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뚜껑이에요.
아, 이게 뚜껑이에요?
어, 다 했어요? 아니, 이게, 이게 네 개
뭘로요?
육각으로.
네, 없어요.
어. 없어요?
어.
사십팔 개, 건전지가 사십팔 개인데 혹시 더 필요한 친구 있나요? 몇 개가 없어요?
저예요. 쌤, 저희 못 여덟 개요.
또 여덟 개가 없어요?
여덟 개.
어?
네, 여덟 개가 없어요.
과학실 가서 여덟 개만 더 빌려주세요 하세요.
선생님, 여기 띠우 두 개 남았대요.
어, 여기 두 개가 남고, 잠깐만요, 유나야.
어, 그럼.
잠깐만요.
어, 그러니까.
있는데.
두 개 있고 거기 두 개 있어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나눠주세요.
네 개, 네 개. 아, 왜 두 개만?
자, 뚜껑 덮고 건전지 넣고 뚜껑 덮은 사람은 이리 오세요.
왜 드라이버도 해요?
어, 드라이버 위에 뚜껑 해세요. 그 다음에 다 한 친구는 스마트폰 앱으로 엠봇을 받아서 조정해보세요.
저 저건 내일 할까? 근데 이건 안 넣어요?
네, 여보세요.
선생님 다 했어요. 근데 이거 다 했어요.
어, 그러면 다 했어요. 조정했어요. 전원 켜서 스마트폰 앱으로 엠봇 달아서 여기 네 개.
선생님, 근데 이거
선생님 이거요? 쌤 이거 맞죠? 쌤 이거 맞죠?
어? 어, 맞아요.
야, 유나야, 나 유나 폰으로 하면 안 돼?
공용폰으로 어, 이거 넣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공용폰으로 해도 돼요?
어.
야, 공용폰 누가 하고 있어?
여기 앞에 있네.
네가 쓰는
안 돼요. 저 써야 돼요.
아니, 너가 쓰는 거 말고 내가.
선생님 제가 숟가락 쓸래?
아니, 내 폰으로 쓰잖아.
이게
어딨어요?
선생님, 선생님 책상 저기 얘도 다 했어요. 저도.
위에 있는 놈을 삼 번에다 끼우고 아래에서 나온 것을 이 번에다 끼우세요.
네, 이렇게 끼는 거예요.
위에 있는 것을 삼 번에다 끼우고 아래에서 나온 것을 이 번에다 끼우세요.
선생님 뭐라고 쳐야지 나와요?
삼 번이요?
엠봇이라고 치세요.
유나야, 나 네 폰으로 하면 안 돼?
야, 여기 있어.
네, 이거 맞아요?
친구 폰은 앱을 못 받아요? 그러면 앱을 받을 수 있는 폰을, 학교 폰을 선생님 줄게요.
네, 이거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저 핸드폰 없어서 그래요.
잠깐만.
그리고 유나 없어.
아, 그래요?
네, 이거 맞아요?
아래에서 올라온 놈을, 어, 맞아요. 아래에서 올라온 놈을 삼 번에다 하고, 위, 아, 이 번에다 하고, 위에 있는 놈을 이 번에다 합니다. 그 다음 왼쪽 모터를, 왼쪽 모터를 일 번에다 하고, 어,
이게 어떤 거예요? 이런 거예요?
선생님, 이거죠?
오른쪽 모터를 이 번에다 합니다.
선생님, 이거죠?
어.
이런 걸 써야 하는데. 전화가 계속 와.
효과에 시우야. 야, 야, 은비야, 너 나왔어.
딱 끼워지는 느낌이
쌤, 왼쪽 모터가 어디에 끼라고요?
일 번이요.
왼쪽 모터.
왼쪽 오른쪽을 거꾸로 해서 이 눈 있는 데가 왼쪽이에요.
아, 끼면 없어요.
어, 전원 끼워서. 이게 지금 요게 바꿔줬구만. 어, 요게 바꿔줬구만. 어, 다시 바꿔도 돼. 예, 떼고. 어, 다시.
이거 아닌 것 같아.
또
잠깐만. 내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선생님 이거 뒤로 빼야 돼.
자네도 앞뒤가 바뀌어졌어요. Make block 이 이렇게 봐서 로고가 자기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앞뒤가 바뀌어졌어요.
선생님 이렇게 해줬어요.
어, 다시 바꿔주세요.
선생님 이런 거 어떻게 여기
이게 안 돌아가.
그건 조립은 나중에 하고 일단은 뚜껑을 덮으세요.
반대 방향이야. 아니 뭐
응. 그다음 조립했어요? 반대 방향이에요. 어, 두 번 눌러야 돼요. 지금 여기 뒤로 좀 널렁널렁하네.
이거
두 개 해야 되는데, 두 개. 여기 하나 더 있지? 하나 더. 아.
안 들어가는데.
아, 이렇게
선생님 조정은 어떻게 해요?
됐다.
조정은 내일 설명할게요. 일단 어떤 게 있는지 테스팅만 해보세요.
맞아. 아 재밌다. 이야기 해야지.
이건 학교 거라서 같지 않습니다.
만드는 의미가 없는데.
어, 여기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다시 조립 빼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하나.
조립한 걸 가지고 다른 사람이 만들겠죠. 그 코딩을 하겠죠.
프로그래밍 이거 만들어갖고 하는 거예요.
자, 사십 분이 됐으니까 바쁜 친구는 먼저 갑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야, 얘들아, 그럼 우리는 이거 그거야. 만들기도 하고 코딩도 하고.
가자
세 시에 가자 그냥. 아, 여기다 여기서 뛰어야 돼.
그 다음에 자기 만든 거 그대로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가세요. 선생님이 정리할게요.
다 빼. 이거 아니 이거 내가
아니요, 학교에서 이름 쓸 거예요.
아, 챗 진짜 힘들겠다.
자, 인사하세요. 자기가 만든 건 그대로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가세요.
제가 조금만 수정하고 올게요.
자, 인사하세요.
우리 정비고 하자.
반장 인사하세요.
이 다음에 이거 좀 여기가
음, 그래요. 책상 위에다 놓고 가세요. 선생님 정리하고 가세요.
저 이렇게
그래요. 그러면 책상 위로 가세요. 어, 인사하고. 자, 인사하세요.
야, 네.
자기가 만들었든 못 만들었든, 자, 엠봇 한 명은 엠봇 박스 들고 한 명은 엠봇 쓰세요. 어, 가세요. 가세요. 자, 엠봇으로 자기 얼굴 가리세요. 엠봇 박스로 자기 얼굴 가리세요. 엠봇으로. 자, 하나, 둘, 셋.
아직 아직.
자, 하나, 둘, 셋. 자, 됐어요. 자, 먼저 인사부터 합니다.
우리 저기 앞에서 하자.
자, 반장 인사하세요.
차렷! 선생님께 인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조심 조심 사람 조심 곧장 집으로 친구들아.
자, 바로 집으로 갑니다.
어도.
바닥에서 합니다. 책상 떨어져요. 바닥에서 하세요.
고정을 어떻게 하는 거야?
조정자 하늘이가 알았으니까 하늘이한테 물어보고.
선생님,
말세
내가 만든
말세 다 만들면 그냥
어?
됐다.
책상에
어, 책상 위에다 놓고 가세요. 선생님 정리할 거예요.
됐어. 했어. 끝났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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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필요해. 왜요?
요거 선이 이쪽으로 바꿔, 바꿔서 들어가야 돼요.
선생님 바꾸느라 힘들었어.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완성!
어, 여기 앞에부터 하고요. 조정해 보세요, 일부러.
어떻게 하는데요? 저희 애가 아, 저 못 깔아요.
엠봇 앱 받아가지고.
내가 깔까?
그러면 내일 하, 거기 놓고 가세요.
내가 깔래. 얘들아, 너 공부할 거야? 나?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여기다 이거 담자. 그거 담으라고 있는 거야. 그런가? 어. 지저분한 게 보기 싫어서 그래.
은빈이는? 은빈이.
그래, 부어.
야, 은빈아!
오, 야! 야.
은빈아! 왜?
야. 오늘 나 시간 있을 때 톡할게. 공부하실?
야, 김연아. 키위. 야야, 나 진짜 진짜 시간 안 돼.
일단 쓰레기 넣어.
키위.
몰라. 네. 쓰레기 저기다.
여기 앞에다
엠봇.
엠보?
어. 어, 선생님 손은 꺼내드릴게요.
네. 어이요 아이요 어이 아이.
어.
M I가
근데 쌤이 얘네들을 찍어야 돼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좀 이따가 하세요.
이게 어차피 얼굴이 아니잖아.
맞네.
어, 저기 공항포에다 엠봇 받아서 하세요.
어떻게 켜요? 이거 아래 아, 네. 오 예.
여기 보세요. 요거 요거 요게 키는 거예요.
아, 야, 벌써 맞았어.
아니 근데 안 우리 안
다른 사람의 엠봇을 조종하는 거.
어, 쌤은 은빈이, 은빈인가 수빈인가 해야 된대요.
뭘 찍어?
일단은 그 전에 쌤이 그 요걸 해야 돼서 학생들 요걸 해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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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봐봐.
어?
얘 힘이 살짝
선생님, 저 드림이 살짝 적은 것 같은 느낌인데.
이.
가져갔어?
야, 우리야.
야,
어.
이거 드림임.
요게 요게 지금 잘못됐어요. 에덴 학생. 요게 지금 잘못돼서 그래요.
안 돼?
어, 됐어요.
야, 강민아, 뭔가 좀 이게 신기하긴 한데. 아, 하다가 이렇게 한다.
선생님 책상에
책상에서 하면 떨어져 버려서 책상에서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저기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쌤 쪽으로 오면 안 돼요.
어, 안 당했다.
쌤 쪽으로 오려면 뒤로 갔다 뒤로 가세요.
아니, 이쪽으로 갈게요. 있는데?
선생님, 내 핸드폰이 없는데요.
야, 우리
네, 핸드폰이 없어요.
음, 잘 찾아보세요.
쌤, 장치가 뭐예요?
야, 수빈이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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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 엠봇.
집에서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지수야, 너 나와.
어, 장치를 연결 그 위에다가 그 위에다가 연결해야 돼요.
야, 이거 왜 안 돼? 야, 이거
집에서는 안 돼요. 학교 거라서.
어떤이요? 야, 얘네 내 폰으로 같이. 안 돼, 이거.
어? 어? 아니야, 브로콜리 말고 두 번째 거.
우리가 하다가 이거 맞죠?
어?
가까이 둬도 안 되는데요.
어, 도와줄게요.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야, 지수야, 너 조금 나온다. 됐어, 안 나와.
제대로 안 하면 다시 또 바꿔.
야, 왜 블루투스야?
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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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어, 가져오고.
쌤, 이거예요?
그 앱을, 앱을 먼저 실행하세요. 앱을 실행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전원을 켜야지. 그 다음 비밀번호. 블루투스 올렸어? 어, 여기 일단 학생들 찍고. 앱 블루투스 기능 켰어요? 안 켠 것 같은데? 켜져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됐어요. 연결.
우와. 우와.
왜, 왜 보라보라 떠는 거지?
오! 야, 왜? 야, 너도 해봐.
선 따라가게 하려면 여기 선을 두 번 따닥 누르면 돼요. 조그만 거. 여기
아이씨.
한 번 더. 한 번 누르면 무한대로 가고 한 번 더. 다시.
아니, 아니 친구야. 갖고 와서 해줘. 안 돼, 이거 버튼 뭐예요?
버튼 한 번 누르면 계속 가는 거고 두 번 누르면 선 따라서 가는 거고. 어.
아, 진짜 못 쳐버렸어.
잘 돼요? 재밌어요?
영훈아, 바람개비.
일단 저장으로 익히세요.
바람개비 그냥
차은 학생 쌤 도와줄게요. 이리 오세요.
야, 그 심장 그거, 야, 시, 심장 그거 되는 것처럼 생긴 거 그거.
근데 이렇게
어, 일단은 차은이 도와주고 나는 친구 도와줄게요. 어. 차은 학생이 중간에 와서 차은이부터 도와줄게요.
뭐야? 이대로 누르고 있는데? 내가 조정. 영훈아! 가자!
차은이 도와줄 수 있겠어요?
야, 야,
여기 여기
이상해.
야, 이거 들어가면
여기.
어디서 많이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어, 주세요.
이게
아니, 이거, 이거 연결도 안 했다. 이거 연결부터 해요.
오, 야, 지훈아 이거. 어, 내 휴대폰 어디 갔어? 망했어. 우리 거 쓰라.
이거 선이 잘못돼서 저장.
어, 내 휴대폰. 야, 이거 나 갖고 왔지?
근데 차은이 휴대폰이 없어졌어요.
휴대폰 잘 찾아보세요.
아, 내가 차은이 숨겨놨어.
왜 친구 거 숨겨놔요? 숨겨놓지 마세요.
안 돼, 아!
뭐라? 야, 은민아, 건우아 빨리.
오늘 미술 안 해.
야,
야, 야, 우리 거야, 아니 거야, 하늘아.
어?
엠봇.
아직 지금 연결 안 됐어요. 좀 이따.
엠 비 오 티 엠 비 뭐가 많이 하니까.
손으로 불러내봐.
오, 야, 나의 도전. 미라가
응?
아, 테이프 왜 이게 빠졌어요?
왜 이래요?
아.
건전지가 잘못 연결됐어. 잘못 연결해서
야, 미술 아예 안 한다고?
설마.
어?
설마.
원래 안 한다냐?
아니, 오늘 아니 원래는 아니고 아무도 몰라.
아, 여기
어이야, 아이가 아니라. 바퀴라도 빼고.
너 가만히 있어.
야, 진짜 손으로 하지 말해. 야, 진짜 손으로 못하.
야, 음성인식 한번 해볼까? 잠시만, 내가 이러고 있단 말이야, 진짜.
너 걸로도 돼.
아, 저 왜?
잘못이네 알려줄게.
앞으로 뒤로. 앞으로 앞으로 뒤로. 야, 아 저게 진짜로. 아니라고. 건전지를 잘못 놨으니까 안 켜지잖아. 아니라고.
야,
뭔 말이야?
뒤로 가지 말고요.
쌤이 잘못 켜졌대.
Back. Go back, go straight, go forward.
이게 잘못했잖아.
뒤로 가요?
왜 안 빠지니?
걔야.
어,
어, 빼.
뭐야?
야,
어머.
오월달 계속 그게 내 거야. 우리 데려와. 야, 그거 안, 앉으면 안 돼.
야, 너 그거 놔줘.